우와, 드디어 심화편이다. 언덕에 올라오니까 느낌이 좋은걸? 그치? 저기 달도 뜨네. 우후. 근데 달이 뭔가 히읗을 닮은 것 같다. 그렇네. 그럼 그 김에 예전에 배웠던 것들을 정리해서 히읗에 대해서 좀 더 볼까? 히읗은 언제 어디에 오냐에 따라 음운 변동이 다양하게 나와서 헷갈리거든. 신기한 녀석이네. 어떤 경우들이 있는데? 일. 음운 변동 없이 히읗으로 소리가 나는 경우. 히읗이 원래대로 소리가 나기 위해서는 먼저 받침이 아닌 초성에 와야 해. 하마나 만화의 경우가 그렇군. 맞아. 하지만 초성에 와도 히읗으로 소리가 나지 않는 경우도 있어. 이. 거센 소리 되기가 일어나는 경우. 바로 기역, 디귿, 비읍, 지읒과 인접할 때가 그래. 축약인 거센 소리 되기가 일어나는 경우였나? 그렇지. 법학이 법학으로 발음되는 것처럼 말이야. 거센 소리 되기는 히읗이 받침일 때도 똑같이 일어나지? 맞아. 자석처럼 서로 끌어당긴다고 생각하면 돼. 놓고가 놓고로 되는 것처럼 히읗이 초성이든 받침이든 상관없이 기역, 디귿, 비읍, 지읒과 만나면 각기 키읔, 티읕, 피읖, 치읓으로 변해. 히읗이 받침으로 쓰일 때는 그러면 어떻게 변해? 삼. 교체가 일어나는 경우. 어떻게 되는지 알아보려면 받침으로 쓰는 걸 생각해 봐야겠지? 먼저 히읗으로 끝나는 단어에 어떤 게 있을까? 히읗으로 끝나는 단어라... 음... 음... 있긴 있어? 지금 우리가 현실적으로 쓰는 건 딱 하나. 바로 히읗이야. 아하, 히읗이 있었구나. 그럼 히읗을 한번 발음해봐. 응? 히읗. 어? 받침의 히읗이 디귿으로 발음이 나네. 맞아. 히읗은 받침일 때 음절의 끝소리 규칙으로 인해 디귿으로 교체되어 나는 거지. 그래서 히읗 뒤에 니은이 결합하면 히읗이 디귿으로 바뀌었다가 비음화가 일어나서 니은이 돼. 놓는이 놓는으로 발음되는 거 같은 건가? 맞아. 바로 그거야. 그럼 이번에는 한번 히읗 뒤에 조사 이를 붙여볼래? 조사 이를? 히읗이, 어라? 히읗이 이번에는 시옷으로 나는데?
응응. 히읗을, 히읗에 또 마찬가지인데 히읗은 뒤에 모음이 와서 연음이 되면 시옷으로 소리가 나. 오호, 신기하군. 사. 탈락이 일어나는 경우. 하지만 교체만 있지는 않은데 히읗 뒤에 모음으로 시작된 어미나 접미사가 결합하면 히읗이 탈락해. 나하나 쌓이다가 여기에 해당되는 거군. 맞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히읗 뒤에 시옷이 올 때에도 음운 변동이 나타나. 노소 같은 경우인가? 맞아. 시옷은 쌍시옷으로 변하고 히읗은 사라졌지? 이걸 히읗과 시옷이 축약되어 쌍시옷이 된 것으로 보기도 하고, 히읗이 디귿으로 변한 후 디귿으로 인해 시옷이 된소리대가 되어서 쌍시옷으로 변한 후 디귿이 탈락한다고 보기도 해. 아하, 그렇군. 다시 생각해보면 히읗이 초성에 오고 기역, 디귿, 비읍, 지읒과 인접하지 않으면 히읗으로 소리가 나고, 기역, 디귿, 비읍, 지읒과 인접하면 거센 소리 대기가 일어나는군. 그리고 히읗이 받침일 때 기본적으로는 음절의 끝소리 규칙으로 디귿으로 교체되지만 뒤에 니은이 온다면 디귿이 비음화가 되어 니은으로 교체, 뒤에 모음이 오면 히읗이 탈락, 뒤에 시옷이 온다면 시옷은 쌍시옷으로 바뀌고 히읗은 사라짐. 맞아 맞아. 헤헤. 그럼 오늘 한 걸 정리해봐야지. 다음 시간에는 뭐해? 다음은 또 헷갈리기 쉬운 사이시옷과 사이소리에 대해서 알아볼 거야. 오호, 사이시옷과 사이소리라. 이건 좀 집중해야겠는데.